아, 여기 오천 원, 청국장 오천 원 가격.
어, 어제, 어제 나 안 나오는 날이야.
글쎄 말이야.
어.
아이고 이쁘.
아유, 어른들도 식사도 하시고.
세상에 사진 찍어드릴까?
아이, 권사님 더 이쁘다. 이걸 세상에.
아니, 어떻게 저 의원님하고도 잘 아시는 관계세요?
어?
아유, 너무
아니,
예.
친하죠.
어, 교회 권사님 지금 우리 아파트에서 하시는 분인데, 아유 너무 곱고 이쁘신데, 어, 어제 저녁에 국수 맛있게
예, 아유, 얼굴이 진짜. 글쎄.
어, 그랬어요.
먹었어요.
어.
잘하셨어.
오늘은 이제 맛있는 것도 먹어야지.
어, 어, 잘하셨.
근데 저, 어, 어르신들 일하시는 게 좀 어때요, 그래?
예.
좀 뭐, 네.
예. 건강하게 이렇게 일을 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건강하신 거예요.
어, 그럼
음.
열심히 하세요.
이렇게 일을 시켜주니 감사하지.
음.
건강하고. 야, 어디 들어가셔.
맛있게 하세요.
이거 어떻게 이래, 몇 년 동안, 이게 노하우가 담겨져 있는 음식이죠, 이게.
그럼요. 이거 맛있어요.
예, 이게 뭐예요?
오삼불고기.
아, 그럼 이제 여기 손님들이 보통 점심 때 많아요?
예, 점심 때 좀 들어오세요.
좀 많이, 많이 오시고 이래야, 이러면 어떻게?
예, 많이 오시면 더 좋죠.
그럼 수입도 좀 많아지시고?
예, 그럼 수입이 많지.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아, 어서 오세요.
네.
그럼 손님 많이 오시면 수입이 많지.
소, 손님 많이 오실수록 이제 저도 되시고.
어서 오세요. 예, 들어가세요.
아유, 이거 뭐, 맛있는 걸 빚으시네, 이거. 이거 언, 오늘 오전부터 빚으신 거예요, 계속?
예.
뭔데요?
어, 안 온다네?
기자한테 먹는 건 괜찮아요.
이게 다 어른들의 땀이, 땀과 손내, 손맛이 달려있는 그런 거구나.